오늘 본문이 시작되는 31절을 보면은 그때에 라는 단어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 그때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의 앞선 내용들을 잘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땅에 구원자로 오신 예수께서는 세례 요한을 통하여서 물로 세례를 받으신 후에 공생애의 삶을 시작하셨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공생애 사역 동안에 이 땅 위에서 하신 사역은 먼저 병자들을 고치신 후에 또는 귀신들을 내어 쫓으신 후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는 것이었습니다. 예수께서 이러한 기적들을 베푸시니 모든 사람들이 기이 여깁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를 시기하는 세력들이 발생합니다. 이들은 당시 이스라엘에서 기득권을 형성하고 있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그리고 제사장들입니다. 이들은 예수님으로 인하여 자신들의 입지가 좁아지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자신들의 영향력이 줄어드는 것을 두려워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예수님을 모함하기 시작합니다. 그 모함의 방법 중 하나가 바로 예수는 귀신 들린 자이다라는 모함입니다. 앞선 3장 22절입니다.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그가 바알세불이 집혔다 하며 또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즉 예수님이 마귀의 앞잡이이며 사탄의 종노릇을 하고 있고 귀신의 힘으로 귀신들을 쫓아내고 있다. 다시 말해서 서기관들은 예수님께서 사탄과 연대하고 있고 금지된 힘으로 사람들을 현혹하고 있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당시 이러한 소문은 매우 빠르게 전파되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3장 21절을 보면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일러라. 즉 예수님의 친족들이 예수께서 귀신 들려 미쳤다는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데려가기 위하여 찾아올 정도로 이 거짓 소문은 인위적이고도 악의적으로 빠르게 퍼졌던 것으로 보입니다. 당연하게도 예수님께서도 이러한 자신에 대한 소문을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음해하는 서기관들을 부르시고 꾸짖으십니다. 사탄이 어찌 사탄을 쫓아낼 수 있느냐? 하나님의 사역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한 죄를 짓는 것이다. 이처럼 예수께서 무리들 앞에서 서기관들을 꾸짖으시는 이때가 바로 본문 31절에 나오는 그때입니다. 자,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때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동생들이 집 밖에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님을 부릅니다.
우리는 이 31절을 통하여서 21절에 등장한 예수님의 친족들이 어머니 마리아와 동생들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32절을 보면 예수님과 함께 있던 무리들이 그 소식을 예수님께 전합니다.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밖에서 예수님을 찾습니다. 그러자 33절에서 예수께서 대답하십니다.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가장 중요한 35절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우리는 예수님께서 어머니와 형제들을 부정하시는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며 예수님께서 패륜을 저질렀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당연하게도 예수님께서는 육신의 가족의 관계가 아닌 영적인 의미의 가족의 관계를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두 무리의 사람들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육신의 가족, 곧 혈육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고 신뢰하지 못하고 믿지 못하고 예수님을 붙들러 온 어머니와 그리고 그 동생들. 이들은 또한 예수님이 머물고 있는 집 밖에 머물고 있으면서 공간적으로도 예수님과 거리를 두고 있습니다. 반대로 공간적으로 예수님과 가깝게 예수님의 곁에 둘러앉은 무리들이 있습니다. 이들 중에는 예수님의 12 제자들을 포함하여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이 속하여 있습니다. 즉, 인간 예수와는 당연히 피를 나눈 가족이 더 가까운 가족의 관계이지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는 믿음으로 그 곁을, 예수님의 곁을 지키고 있는 그 제자들이 더 가까운 관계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모든 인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간이 타락하기 전 하나님이 창조하셨을 때 그 지으심 보시기에 심히 아름다운 모습으로 회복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곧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이 회복되어서 진정한 의미의 그리스도의 형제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1장 26절과 27절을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하나님의 모습대로 하나님을 닮게 지으셨다는 것은 곧 하나님께서 인간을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으로 자녀와 같이 지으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인간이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인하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습니다.
물론 그 형상의 일부분은 남아있지만 타락으로 인하여 태초의 상태, 하나님이 인간을 지으셨던 상태와 비교하였을 때 변질되어 버린 것입니다. 이처럼 타락하여 변질된 인간은 오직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고 태초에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 형상대로 회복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으로 회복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에서 믿음이 없는 혈육과 믿음이 있는 제자들을 대조하여 우리의 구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리스도의 형제가 되기 위하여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진정으로 무엇인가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믿음만이 구원의 길입니다. 오직 우리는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될 수 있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여러분들, 그리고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 온전한 믿음을 굳건히 지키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저희는 오늘 본문의 핵심인 35절을 자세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35절을 보면 예수께서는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나의 가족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일반적으로 마태복음 7장 21절의 말씀과 함께 행함의 신앙을 강조하는 구절로 해석됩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이 두 구절은 공통적으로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를 강조하며 이것을 구원과 연결하고 있습니다. 혹자는 이 두 말씀을 야고보서 2장 17절과 연결하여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라고 말하고, 나아가서 실제적인 행함이 없으면 구원을 받을 수 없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즉, 행위 구원을 주장하기 위한 근거 구절로서 이 두 구절이 자주 인용되는 것입니다. 과연 그럴까요? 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야고보서 2장 17절의 말씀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분명히 야고보서의 기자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행위 구원을 주장하는 자들은 이 말씀을 근거로 행함이 없으면 죽은 믿음이고 죽은 믿음으로는 구원에 이를 수 없다고 주장합니다. 즉, 인간의 구원에 있어서 행함이 믿음보다 선행하는 것으로 주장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이것은 분명히 잘못된 주장입니다. 일단 야고보서 2장 17절에 대한 해석 자체가 잘못되었습니다. 야고보서 2장 17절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참으로 하나님을 믿는 자라면 참으로 하나님을 알아야 하고, 참으로 하나님을 아는 자라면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다면, 그 말씀을 지켜 행하지 못하다면 그 믿음은 잘못된 믿음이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히 알고 있으면서도 의도적으로 그 말씀을 거부하는 것은 하나님을 잘못 알고 있는 것이고 그것은 잘못된 믿음이다라는 가르침입니다. 자, 이 말씀을 잘 이해하셔야 합니다. 이것을 잘못 이해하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 행하지 못하고 있는데 그럼 나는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있는 건가? 나는 진짜 구원받은 건가? 라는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믿음을 스스로 의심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야고보서 2장 17절에서 중요한 것은 바로 의도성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히 알고 있으면서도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있는가? 또한 의도적으로 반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가입니다. 오직 구원은 하나님의 주권 하에 있기 때문에 인간은 그 누구도 구원에 대하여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정확히 아십니다. 그러나 만일 누군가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히 알고 있음에도 의도적으로 반복적으로 계속해서 그 말씀을 거부하고 있다면 우리는 그의 믿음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고민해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참으로 믿고 경외하는 자라면 감히 반복해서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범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의도성이 없다면 우리의 구원을 의심하는 것은, 타인의 구원을 의심하는 것은 분명히 무리가 있습니다. 모든 인간은 타락 이후 연약하여 범죄하기 쉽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연약하여 실수로 범죄하는 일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이유는 없습니다. 물론 다만 철저하게 분명하게 회개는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히 알면서도 의도적으로 반복해서 죄를 짓지 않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혹시 지금 마음에 찔리는 반복하고 있는 죄가 있다면 분명히 여러분들은 믿음으로 그것을 이겨내셔야 합니다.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것은 행위 구원이 잘못되었다고 말하는 성도들 중에서도 무의식적으로 행위 구원에 잠식되어 있는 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행위에 특별한 가치를 두는 분들입니다. 이러한 분들은 무의식적으로 내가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내가 교회에 나왔기 때문에 구원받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내가 예수님을 믿은 행위에 조금이라도 특별한 가치를 부여한다면 그것은 또한 행위 구원의 믿음이 될 수 있습니다. 인간의 구원에는 인간의 어떠한 행위도 특별한 가치를 가질 수 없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알고 믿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이미 나를 택하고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계획을 세우셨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어 나를 위한 대속의 제물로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임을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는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자, 다시 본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본문 35절은 행위 구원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 35절을 온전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의 큰 맥락에서 그 큰 흐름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품으셨던 뜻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였습니까? 안타깝게도 실패하였습니다. 단순히 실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습니다. 비록 사탄의 유혹이 있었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으며 더욱이 하나님과 같이 될 거라는 그 사탄의 말을 듣고도 선악과를 먹은 것은 곧 하나님을 배반하고 반역하는 것과 같은 행위였습니다. 창조의 세계에서 최고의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인간이 최악의 방법으로 하나님께 범죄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인간의 영원한 죽음이었습니다. 자, 이처럼 인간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 뜻에 실패한 이후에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원하셨던 뜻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인간의 구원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너무나도 사랑하셨기 때문에 인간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인간을 구원하시겠다는 그 뜻을 세우십니다. 그리고 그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대속제물 삼으셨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우리에게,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바로 복음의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너 개인의 구원에 만족해서는 안 된다. 아직 이 땅에는 예비된 나의 백성들이 많이 있다. 너희가 그들에게 구원의 복음을 전하여야 한다. 나는 너희를 통하여서 이 땅에 나의 나라를 회복할 것이다. 이것이 구원받은 우리를 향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뜻입니다. 즉, 성경의 큰 맥락에서 하나님의 뜻은 우리를 구원하시어 창조의 목적에 부합하도록 우리를 회복하시는 것입니다. 모든 나라 모든 열방이 창세의 때로, 그 하나님의 창조의 때로 회복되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다시 35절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는 곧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대로 행하는 자를 의미하며, 이는 곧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에 순종하는 자를 말합니다. 즉, 행위 구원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인한 구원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에 순종하는 자에게 구원의 은혜가 임할 것이고 진정한 의미의 그리스도의 형제가 될 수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35절이 강조하고자 하는 가치는 행함일까요? 아니면 순종일까요? 단순한 행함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행한다는 것은 곧 아버지의 뜻에 순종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우리는 본문 35절에서 행함이 아닌 순종의 가치를 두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펴본 바와 같이 아버지의 뜻이라는 것은 큰 의미에서 구원의 계획이고, 또한 작은 의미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말씀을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모든 일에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무엘상 15장 22절을 보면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사는 곧 예배를 의미하고 이는 곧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은 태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품으셨던 뜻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순종이 태초에 하나님이 품으셨던 뜻, 곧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보다 낫다고 말씀하셨습니까? 그것은 지금 인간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없는 상태에 있기 때문입니다. 타락한 인간은 감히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어찌 인간이 하나님을 진정으로 영화롭게 할 수 있겠습니까? 더욱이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서 죽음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인간이 구원받음으로 다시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에 믿음으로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뜻에 믿음으로 순종할 때 우리는 회복되어지고 비로소 진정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35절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그리스도의 형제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단순히 행함이 구원과 연결되는 것이 아니라, 행위 구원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에 믿음으로 순종할 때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시는 삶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찬양도 너무 감사했는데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간상 구원의 관점에서 집중적으로 말씀을 살펴보았지만 바라보기는 모든 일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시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정말 간절히 바랍니다. 이를 위하여 먼저는 하나님의 뜻을 아는 일에 힘쓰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더 기도하시고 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을 단순히 나의 지식으로 삼지 마시고 믿음으로 순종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였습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한 사울이 폐위되고 새롭게 기름 부음 받은 왕이 바로 다윗입니다. 불순종한 사울과 대비하여 순종한 왕이 바로 다윗인 것입니다. 물론 다윗 또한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칭찬하시며 모든 왕들의 모범으로 삼으셨습니다. 왜요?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뜻을 드러내시면 하나님의 뜻대로 믿음으로 순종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하나님께 가장 아름다운 종으로 칭찬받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뜻대로 믿음으로 행하는 자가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에 믿음으로 순종하고 또한 성화의 삶에 믿음으로 순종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2023년에 영생교회에 중요한 일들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우는 일입니다. 저는 이 중요한 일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구하고 또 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바라옵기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사람을 바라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 사람이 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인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인가? 내가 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을 세울 것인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을 세울 것인가? 이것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일인데 나의 친분과 이해관계에 합한 사람을 세울 것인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사람을 세울 것인가? 최선을 다하여 기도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시어 이 모든 일들을 또한 이겨내시고 또한 모든 삶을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하고 축복합니다.